저는 사실 차트를 아예 이제 안 보면서 이제 투자를 하는, 저는 차트가 사실 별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음.
기술적 분석이라는 것도 별자리 보는 거랑 똑같다.
네.
사실 큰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건 어떻게 보면은 과거 역사잖아요. 그러니까 역사를 어떻게 보면 그 이전에 이미 지나간 사람들의 심리, 이 거래 당사자들의 이제 심리를 좀 나타내 주긴 하는데, 그 심리가 사실 미래를 예측해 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런 건 있어요. 그래도 저는 이제 장기 투자를 하는 사람이니까 차트의 영향이 거의 제로에 가까운 이제 영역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단타라는 이제 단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차트가 의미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본인들이 공부한 게 또 차트다 보니까 그 차트의 모양에 따라서 본인의 심리가 좌우돼서 또 그 차트의 이론에 맞게 또 가격이 형성되는 또 경향도 있고, 가장 진짜 투자에서 치트키라고 한다면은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아는 게 가장 큰 치트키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 미래를 보는 눈을 좀 키우면은 어, 어떻게 보면 미래를 알고 있는 투자자에 좀 조금이라도 한 발짝이라도 가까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저는 그런 쪽으로 추구를 하면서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